집 살 때 대출 받으시죠. 그래서 거실이랑 부엌은 은행 거다 하는 농담도 있고요. 돈 빌리면 당연히 이자 내야 하는데 매달 상환할 때 되면 괜히 막 아깝고 억울하잖아요. 게다가 요즘 또 물가도 장난 아닙니다. 아낄 수 있는 건 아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레이디가가에서는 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시작한 제도가 있어요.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인프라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택담보대출을 금융회사 앱이나 대출 비교 플랫폼을 통해서 더 좋은 조건의 대출, 그러니까 금리가 낮은 대환 상품을 찾아서 바꿀 수 있는 서비스예요. 이게 윤석열 정부의 금융 분야 민생 안정 정책의 한 종류고, 이제 작년 5월에 신용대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지난 9일부터는 주담대도 가능해진 겁니다. 제가 아는 분이 몇 년 전에 수도권의 아파트를 사면서 주담대를 3억 받으셨어요. 그때 금리가 5.2%였고 매달 원금이랑 이자를 164만 원 넘게 갚고 계신데요. 또 외벌이인데다가 애들 학원비, 대출 상환까지 너무 빡세다고 막 하소연하셨거든요. 자, 이제 이분이 주담대를 갈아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앱을 들어가면 이제 3% 중반대, 3.49%까지 가능한 대환 상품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 계산해보면 매달 상환금이 30만 원 이상, 1년에 360만 원 이상 줄게 되는 거죠. 생각만 해도 뭔가 막 돈 번 것 같고 되게 기쁘죠. 요즘 주담대 신규 변동금리가 4%에서 5% 초반대인데요. 이제 5대 시중은행에서 제공하는 주담대 갈아타기 금리는 3%대 중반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지방은행이나 이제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은행은 시중은행보다 더 싸요. 보니까 3%대 초반까지 나오는 것도 있었어요. 은행채 금리보다 더 낮은 수준이고 사실상 마이너스 가산금리가 적용이 된 거죠. 관심을 갖고 기다리는 분들이 되게 많았나 봐요. 출시 나흘 만에 1조 원 이상이 유입됐습니다. 잠정 집계된 걸 보니까 심사까지 끝난 대출의 평균 금리 인하폭이 1.5%포인트였고요. 차주가 절감한 이자는 평균 연간 337만 원 집계됐어요. 대출 심사에는 최대 7영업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시행 초기잖아요. 그래서 금융사들이 3%대 상품을 막 내놓고 있어요. 마진율 하락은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지금은 떠나는 고객님들 붙잡아야 하니까요. 어떤 은행은 한시 이자 면제 같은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이벤트 하는 은행에 막 몰려서 여신 한도가 초과돼서 대출이 중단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이게 또 비대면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창구 직원이 필요가 없어서 비용도 아끼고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고객님들 잡아둬야 하니까 마케팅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은행마다 대출 한도가 정해졌기 때문에 병목 현상이 생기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주담대 받은 분들이 다 환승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돈 이슈는 조건이 되게 많이 붙죠. KB나 한국부동산원에서 시세 조회가 가능한 10억 원 이하 아파트 담보대출이 대상입니다. 대출받은 지 6개월이 지나야 하고 특수한 상품은 제외돼요. 그러니까 저금리 정책금융 상품이나 협약이 붙은 이제 취급 상품 같은 겁니다. 중간에 연체하셨던 분들도 안 돼요. 31일부터는 전세자금 대출까지 확대가 돼요. 근데 전세대출은 대출을 실행하고 3개월 뒤부터 임차계약 기간의 2분의 1, 그러니까 1년이 지나기 전까지만 신청할 수 있어요. 또 갱신할 때는 임차계약 기간이 끝나기 2달 전부터 15일 전까지만 가능해요. 얘도 저금리 정책금융상품 제외고 대출금이 10억 초과하면 안 됩니다. 사실 요즘에 자금 조달 비용 지수, 그러니까 코픽스랑 은행채 금리도 내렸거든요. 최근 발표된 신규 취급액의 코픽스가 3.84%였어요. 전달보다 0.16%포인트가 하락했고 넉 달 만에 내림세가 됐습니다. 사실 하반기부터 미국 기준금리가 하락할 거라는 좀 기대감이 있긴 하죠. 근데 PF 부실이나 뭐 중동 사태 같은 리스크도 좀 봐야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요. 이제 주담대 대출 환승이 워낙 이슈다 보니까 이걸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어요. 정부나 은행에서 대환대출 관련된 전화나 문자가 온다면 무시하셔야 됩니다. 사기치는 놈들 보면 되게 부지런하고 스마트해요. 저희보다 뉴스 더 열심히 보는 것 같습니다. 국내 주담대가 1,000조 원이 넘습니다. 우리가 은행 먹여 살리고 있는 거죠. 어차피 받아야 하는 대출이고 상환해야 되는 이자잖아요. 기왕이면 스마트하게 제도 잘 이용해서 혜택 많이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이디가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